오늘은 주말에 오려면 4, 5개월은 기본으로 기다려야 하는 논현동의 정육공방에 왔다. 통로로 된 입구를 따라 걸어 들어가면 이렇게 멋진 공간이 나온다. 어마무시하게 넓은 테이블에 불판이 박혀있고 이 공간에서 대부분의 요리가 진행된다. 이날은 잘생긴 죽마고우 회계사 채씨와 함께했다. 술을 많이 마실 건 아니지만 대금음자 쭉쭉 짜먹는다. 왜냐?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셰프님이 고기를 보여주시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마블링이 춤을 춘다. 소금 살짝, 후추는 추추추추추추추추추. 첫 번째 메뉴는 등심 육사시미가 나왔다. 첫 점은 그냥 먹고 두 번째부터는 장에 살짝 찍어 말아신다. 이날 OOTD는 휴가 나온 군인 컨셉이다. 와, 육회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본다. 살아있네. 그리고 와인 한 모금으로 가글 해주면 이게 정육공방 스타일이다. 가글가글. 셰프님이 고기를 구워주신다. 밥 먹는 연구원도 고기 굽는 연구원이 별명일 정도로 고기를 예술로 굽지만 정해찬 셰프님은 신의 경지에 오르셨다. 데미그라스 소스 위에 완벽하게 굽힌 안심을 올려주셨다. 충분히 간을 해주셨기 때문에 소금은 진짜 짠돌이들만 찍어 드시면 된다. 심심한 가운데 깊은 맛을 추구하는 나는 소금 따위 찍어 먹지 않았다. 있는 그대로 자연 내추럴 킹감 맛있기 때문이다. 이거 채끝이었던 것 같은데 마블링 여전하네. 사장님, 여기 와인 리필 됩니까? 완벽하게 굽힌 채끝을 썰어주신다. 제 거는 크게 부탁드려요. 뭔 소스였는지 까먹었지만 호박색 소스 위에 올려져 나왔다. All grain 머스타드와 캐비어까지. 소스는 자고로 듬뿍 찍어 먹는 것이다. 캐비어도 듬뿍 올리고.
와, 진짜 개맛있네.
와인을 먼저 마시고 먹으려는데 개맛있다는 소리가 나온다. 나도 먹어보는데 개 짖는 소리가 절로 나온다. 그리고 캐비어는 개비싸기 때문에 잘 긁어 먹어야 옳다. 한 알도 놓칠 수 없단 말이에요. 사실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겠다. 새우 등 굽은 것 같이 생겼다고 해서 새우살이다. 근데 이거 새우는 아니고 소고기다. 이거는 새우가 아니고 고등래퍼 봉초밥이다. 아직 합격 목걸이를 못 받았기에 큰 기대감은 없다. 한 입에 우겨 넣어야 재료의 조화를 잘 느낄 수 있다. 와, 이거 고소하이 고등어가 확실하다. 아까 새우 굽던 거 나왔다. 채소랑 같이. 근데 새우는 아니고 소고기다. 새우살은 역시 새우깡이랑 먹어야 맛있다.
오늘 너무 짖는데 입마개를 좀 해야겠다. 소고기 오마카세이지만 양갈비도 나오는 건 공공연한 사실이다. 한치의 오차도 없게 썰어주시진 않는다. 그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이다. 시금치와 으깬 감자를 함께 곁들였다. 한 입에 먹기엔 너무 크기 때문에 자른다. 양고기 향을 너무 잘 잡아서 향에 민감한 밥 먹는 개도 잘 먹는다. 생선이 또 나온다. 금태를 둘렀다고 한다. 그래서 금색 육즙이 나오나 보다. 노릇노릇하게 익어간다. 금태구이가 나왔다. 숟가락으로 다 숟가 먹으면 된다고 하신다. 여기 부산이었나? 밥 먹는 연구원은 오늘도 숟가 먹는다. 잘 숟간 밥 한 술. 와, 여기 소고기 가게인데 생선 요리도 일품이다. 이번에는 토시살을 준비해준다고 하신다. 내가 아는 토시는 작업할 때 팔에 끼는 건데 그거보다는 훨씬 맛있을 것 같다. 토시에도 소금 뿌리면 맛있을라나? 그럼 고기 어떻게 굽는지 감상해보는 시간 잠시. 어라, 나왔네. 유자머시기였던 것 같은데 그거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 파블로프의 개가 되어 먹기도 전에 짖어버린다. 라벨이 이쁜 와인은 언제나 맛있다. 육회를 감태에 싸주셨다. 위에는 크리스피 크림 도넛 아니고 빵가루. 살짝 보여드리고 빵가루 질질 흘리면서 먹는다. 흘린 건 나중에 주워 먹었다. 이 식당은 소고기에 생선 요리에 꼬치구이까지 다 해준다. 심지어 다 잘한다. 그래서 예약이 잘 안된다. 대파랑 같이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하신다. 우왕, 맛있다. 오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다. 양념갈비를 준비해 주신다. 양념갈비를 꽤나 좋아하는 편이라 가게에서 육성으로 짖을 뻔했다. 달콤한 양념의 향기가 비강을 타고 대뇌 전두엽을 자극한다. 아닌가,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유스타키오관을 자극했나? 유스타키오관은 압력 조절을 위한 기관이다. 그 정도는 나도 안다. 먹기 좋게 썰어주신다. 이름도 아리따운 국갈비살이다. 양갈비는 역시 양파를 곁들여야 더 좋다. 고기 한 점과 양파를 곁들여서 소 여물 먹이듯 입에 넣어본다. 소가 진짜 맛있다고 한다. 음메. 맛있는 위스키도 한 잔 마셔본다. 건배. 천천히 맛을 음미해본다. 감탄사가 절로 터져나오는 내가 좋아하는 맛이었다. 와, 이제 식빵도 굽습니까? 이런 걸 카츠산도라 한다 카더라. 마이무따 이가 고마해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는 아니지만 이쁘게 썰어주신다. 딱 봐도 고기가 먹기 좋게 익었다. 한 입에 쑤셔 넣을 각을 보다가 영차 영차 너무 커서 다 안 들어가더라. 한국인은 밥심이고 모든 마무리에는 밥이 필요하다. 그래서 밥 먹는 연구원이다. 뜨끈한 국물에 밥은 한국의 오랜 전통이다. 국물 크 좋다. 꼬리살도 듬뿍 들어있다. 소스에 살짝 찍어 먹으면 보양식이 따로 필요 없다. 그것은 꼬리곰탕이 보양식이기 때문이다.
콘프루스트를 먹었더니 황소 기운이 솟는다. 설마 이 가루는 마동석이라는 빵을 만들라고 한단다. 영화배우가 빵도 만드네? 오븐이 있는 이유, 양갈비 때문만은 아니었다. 마동석 씨 때문이었다. 잘 굽힌 마동석 씨와 차갑게 서빙된 치즈케이크 나왔다. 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방금 갓 나온 마들렌은 굉장히 맛있었다. 제품이겠지만 치즈케이크도 하트. 오늘은 여기까지다.